반갑습니다. 불타는 진입니다. 자, 오늘은 칠월 오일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같은 양구예요. 양구읍에서 여기까지 반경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됐을 겁니다. 다행스럽게 버스 아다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바로 타고 지금 왔는데, 수원 가는 거 백오십 케이 잡고 지금 현재 제가 있는 장소는 양구 해안면 현리, 나는 깊숙이 들어와 있는 곳에 있습니다. 뭐 오다가 무슨 뭐 군부대도 많이 봤고 뭐 이기자 부대 뭐 있다고 한 것 같은데, 어, 정말로 깊숙이 들어왔어요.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 탁송러들의 감성, 감성을 깨워줄 수 있는, 아침에 일어났을 때 참새가 지저귀고 주변 어디를 둘러봐도 산으로 다 둘러싸여 있는 이 자연과 함께하는 곳, 탁송러 불타는 진과 함께 하시죠. 뜬금없이 뭔 소리야. 아니 진짜 오다가 제가 작년에 그 백패킹 했었던 그 감성을 완전히 딱 깨우쳐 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올해도 한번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그 다음에 시기적으로 백패킹은 <laughs> 여름 때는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한 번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하루 제가 쉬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날에 하나 잡고, 예전에는 뭐 탁송 타고 대리 좀 타다가 새벽 늦게 이제 펜캠 뭐야 저기 텐트를 치고 그랬는데, 지금은 그냥 탁송 하나 딱 잡고 그냥 한 오후 한 세네 시쯤 떨어진 다음에 바로 그냥 저기 노지 캠핑장 하나 딱 찾아가지고 하나 근사한 데 딱 잡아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저는 수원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불타는 진과 함께. 자, 커피와 갬성 여행 좀 떠나봅시다. 저 수원 도착하면은 어, 전북 정도는 한번 또 내려갈 거예요. 여유롭게 즐기면서 가봅시다.
어, 저, 저 수원에 도착했습니다. 한 시 오십 분에 도착을 했고요. 아, 지금 수도권으로 와버리니까 아까 제가 감성이 되게 풍만했었는데 그게 완전히 지금 사그라졌습니다. 어, 좀 다시 감성의 끈을 절로 가고 이성의 끈을 다시 부여잡은 다음에 오늘, 어, 한번 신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서정리역이고요. 여덟 시 삼십 분 됐습니다. 자세한 사항을 제가 제일 마지막에, 어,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, 네, 안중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만 원짜리 콜이고요. 오늘, 아, 설레발은 그냥 곧 죽음입니다, 진짜로. 일단 기똥찬 거 말씀드릴게요. 자, 아홉 시 십 분 됐고요. 지금 안중 콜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잠깐만요. 지금 뛰어야 돼. 자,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점프하겠습니다. 저기 어디냐, 도곡. 포승 도곡리 가는 거 잘 찍어줬어요. 지금 이만 사천 포인트 찍어줬는데 포승으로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포승에 도착했습니다. 아홉 시 오십 분 조금 안 됐을 거예요. 어, 지금 안중도 그렇고 포승도 그렇고 지금 분위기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, 어, 좀 내려가는 방향을 원래 노렸으나 아까 그 평택에서부터 좀 실패를 했었고요. 저는 지금 바로 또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. 지금 정자동 가는 거 분당. 아, 그냥 감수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칠만 원짜리 콜이고요. 오늘은 깔끔하게 그냥 수도권 뭐 저기 갔다가 인천으로 좀 복귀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자, 열 시 오십 분 지금 정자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지금 정자에 콜이 안 울려요. 지금 까딱 잘못하다가 강남으로 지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저 수원이든 화성이든 내려가는 거 있으면 하나 더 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. 자, 열 시가 아니라 열한 시 육 분입니다. 지금 정자역까지, 어, 지금 다 걸어왔는데, 안산 무슨 식물원 가는 거 <laughs> 삼만 이천 포인트. 어, 가릴 때가 아닙니다. 지금 제가 강남 지피에스도 한번 보니까, 와, 지금 답 없더라고요. 없어요, 없어. 그래서 지금 뜨는 대로 이동을 하는 게 지금 현재는 최상책인 것 같습니다. 모르겠어요. 그 뭐 안산 무슨 식물원으로 가봅시다. 상록수인데 가봅시다. 자, 안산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일동이에요, 일동. 일단은 한대 앞쪽으로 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다 아실 거예요. 다 분위기 되게 안 좋고, 어저께는 제가 수도권에 없었지만은 그래도 어, 알 건 알아요. 되게 어저께도 탁송도 없었다고 하고 대리도 없었을 거고, 오늘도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심각하네요. 한대 앞쪽으로 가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좀 지금, 지금부터 뭐 택시 점프하는 거 지금 노려야 될 것 같은데, 한대 앞까지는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그 정도 되긴 할 것 같은데, 킥보드를 타야 되나 모르겠다. 아, 자, 일단은 마지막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지금 장소가 바뀌었습니다. 아까 어디 있었지? 한산, 아, 한대 앞에까지 갔었구나. 한대 앞에서 그 고잔동에서 뜬 거, 그 송도 마리나베이 가는 거 사만 원짜리 택시비 칠천 원 나오고 여기로 왔습니다. 한 시 십오 분 정도 됐고요. 저는, 어, 킥보드를 타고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까 얘기를 잠깐 좀 하자면은, 결론적으로 제가 수원에 두 시에 도착하고, 그리고 여덟 시 반에 제가 콜을 잡았으니까 여섯 시간 반 동안 죽어 있었던 셈이에요. 그때 수원이 좀 어려웠어요. 그 <laughs> 수원만 가면 어렵더라고요. 근데 어려우면서도 콜들이 좀 많이 아쉬운 것들이 좀 있었는데, 일단 첫 번째 한 삼십 분 정도 대기하다가 콜이 너무 안 잡혀가지고 밥이나 먹자 해가지고 원래 도이치에 있다가 제가 에스케이브이원으로 이동을 해서 밥을 먹었습니다. 밥을 먹고 있다가 제가 콜을 잡았어요. 어떤 걸 잡았냐면은 정선 가는 거 십만 원에 잡았습니다. 그때가 아마 세 시 삼십 분쯤 됐을 거예요, 아마. 근데 그때 제가 더 올리지 않고 만 원 올리고 나서 제가 잡았는데, 왜 그랬냐면은, 어, 시간을 계산을 해보니까, 기차를 계산을 해보니까 딱 고안역에서 제천 가는 기차가 막차가 일곱 시 사십 분에가 막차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상, 아, 넉넉하게 좀 잡을 수, 아, 갈 수 있겠구나라고 해서 제가 잡았던 건데, 어, 대기를 한 삼십 분, 사십 분, 사십오, 오십 분 정도 했어요. 왜 오십 분 정도 했냐? 중간에 그 저기 한 십 분, 이십 분 대기를 했을 때 제가 콜을 빼려고 했는데, 어, 왕복콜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 계산에서는 갔다가 올 때는 뭐 현장콜로 하면 되겠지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더 기다린다고 얘기했죠. 그러면서 한 오십 분을 딱 대기했는데 시간을 보니까 이제 네 시 한 삼십 분쯤 된 거예요. 어, 이제 가려고 했는데 계속 대기를 하면서 제가 오전에 잠을 좀 못 자고 좀 일찍 일어나는 바람에 피로가 이제 확 몰려와가지고 생각을 해보니까 와, 자신이 없는 거예요. 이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왕복 다이렉트로 하게 되면은 약 다섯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려요. 힘들 것 같아가지고 뺐습니다. 다른 것들도 많이 있었는데 이제 막 쉬고 싶은 거예요. <laughs> 와, 그래서 탁송 하나 딱 타고 완전히 끝나버리고, 그러다가 제가 이제 생각을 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, 어차피 일찍 일어난 상태에서 잠을 한순간이라도 자야 돼요. 뭐 내가 탁송을 하다가 휴게소에서 잠깐 들려서 잠을 자든 간에 어떤 방식이든 간에 잠을 자야 되는 상태였습니다. 그때 저한테는 가장 좋았던 게 터미널 이동해서 그 좌석버스, 아, 저기 봐. 시외버스 터미널 가가지고 어디론가 선정해서 거기서 시작하자라는 마음을 먹었는데 또 그냥 생으로 또 찾아가기가 좀 아, 아쉽고 해가지고 전철을 타고 서정리로 갔습니다, 제가. 그 와중에 잠을 자려고 하는데 자꾸 옆에 있는 아줌마가 끈으로 내 요 팔뚝을 계속 막 근질, 근질근질 하는 바람에 잠도 못 자고 카페에서, 카페에서 한 삼십 분 잤어요. 그렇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완전히 오늘 좀 뭔가 꼬였죠. 차라리 제가 수원에 도착하자마자 뭔가를 잡고 이동을 했다라고 하면은 뭔가가 뭐 어떻게 좀 잘, 오늘보다는 뭐 다 잘 됐을 것 같아요. 아, 오늘 한 것보다는. 자, 어쨌든 뭐 이렇게 된 내용이고요. 어, 또 이제 편집을 내일부터 이제 하게 되면은 시간 delay 나는 게 또 생깁니다, 저는. 그러니까 계속 리듬을 만들 수가 있는데 그 리듬을 포기하고 아마 저녁 리듬 아니면은 오후 늦탁을 하나 잡고 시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또 내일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킥보드 타고 가려고 했는데 주안역 가는 거 떴습니다. 여기 셔틀 다니네. 주안역 가는 거 떴고요. <laughs> 잠깐만. 어, 주안역에서